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태동 행정사입니다. 어, 저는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조사관, 팀장, 어, 과장으로 삼십칠 년간 어, 공직을 생활하고 지금 칠 년 육 개월 차 행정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행정사업을 한 지 칠 년 육 개월 됐습니다. 어, 제가 주력적으로 하는 게 부패신고와 공익신고인데 그 업무에 대해서 어, 많은 사람들이 많이 질문도 하고 해서 제가 오늘 한번 간단하게 개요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부패방지 권익위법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부패신고를 어, 규정한 법인데요. 부패신고에 대해서 또 공익신고에 대해서 이게 이제 이렇게 좀 헷갈려요. 일반인들이 보기에. 어, 그런데 이제 부패신고와 공익신고는 법 적용도 다르고 법이 각각 다르거든요. 공익신고는 공익신고자 보호법, 부패신고는 부패방지 및 국민권익위원회의 설치와 운영에 관한 법률, 이걸 약자로 해서 어, 부패방지 권익위법이라고 하죠. 그래서 오늘 그 부패방지 권익위법에 적용받는 부패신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어, 대강 한 요 정도만 알고서 거의 신고하면은 어, 또 이제 중요한 업무는 어, 이 업무를 잘하는 전문가한테 맡기면 더 중요하겠죠. 어, 우선 부패행위가 뭔지 이런 것을 명확하게 좀 알아야 되거든요. 부패행위라는 것은 뭐냐? 공무원이, 공무원이, 공무원이 자기 또는, 자기 또는 자기 이득을 취하는 겁니다. 법에서 이렇게 규정된 것을 남용하거나 법률을 위반해서, 다시 말씀드리면 공무원이, 공무원이 주체입니다. 공무원이 자기 지위와 권한을 남용하거나 법률을 위반해서 자기 또는 제삼자의 이익을 취하는 것. 그 공무원이 뭐 법을 위반해서 자기 또는 제삼자의 이득을 취하는 것. 이게 큰 하나의 그 부패신고 고리고요. 또 하나 고리는 어, 공공기관의 예산의 사용, 뭐 예산을 뭐 낭비한다든지 뭐 예산을 떼어먹는다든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예산의 사용. 그 다음에 공공재산이 있어요. 그 공공재산을 관리, 또 이제 그것을 뭐 매각, 처분 여러 가지 할 때, 그럴 때 또 그 잘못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뭐를 얘기하냐면은 세 번째는 어 그 당사자를 계약으로 하는 계약의 체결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산 사용, 쉽게 얘기해서 예산 사용. 두 번째는 재산의 관리. 재산 뭐 매각도 들어가죠. 재산의 관리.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계약, 계약 체결하는 거. 그래서 요 세 가지, 요 세 가지에서 공공기관의 예산을 어, 손해보게 하는 행위, 예산을 손해보게 하는 행위, 이렇게 쉽게 설명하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그게, 그러고 그 외에 이러한 행위를 권고하거나 유인하거나 뭐 권유하거나 제의하거나 이런 거, 그 그거를 이렇게 하도록 시키는 거나 뭐 이렇게 하는 것도 부패행위에 들어가요. 요게 이제 잘 알아야 돼요. 부패행위가 뭐냐? 공무원의 법률 위반 행위로 이득을 취하는 거. 자, 첫 번째. 두 번째는 공공기관의 예산 사용, 재산의 처분. 어, 그 다음에 또 저기 그, 어, 계약, 계약 체결. 제가 자꾸 그, 그게 잘 생각이 안 나요. 그 계약 체결. 그런 거에 있어서 공공기관에 손실을 끼치는 경우, 손해를 끼치는 경우. 그리고 이제 그, 그 외에 그것을 뭐 하자고 이렇게 시키거나 권유하거나 뭐 제의하거나 유인하거나 이런 거 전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부패행위라는 그 개념을 정확하게 알면은 부패 신고가 어렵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그럼 부패행위는 어디다 신고하냐? 국민권익위원회 할 수 있어요. 국민권익위에만 해야 돼요. 다른 데 수사기관이나 뭐 감사기관, 그거에 대한 감독기관, 해당 기관에 하면은, 어, 부패신고 보상금 받기가 상당히 어렵다. 물론 포상금은 받을 수 있는데 포상금과 보상금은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상금을 받아야 되니까 우리가 그래서 그 국민권익위원회 해야 된다. 왜냐하면 국민권익위원회가 부패 신고 또 우리나라 그 부패 방지, 청렴 이런 그 질서 이런 거를 권익위가 총괄하기 때문에 부패 신고 업무는 반드시 권익위에 해야 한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신고할 때는 신고 대상 뭐 어 이런 신고 취지 여러 가지를 이제 명시하게 돼 있는데요. 반드시 문서로서 해야 됩니다. 문서로서 해야 되는데 잘못한 걸 상세하게 적으면 됩니다. 어려움은 없는데 그래도 이제 좀 체계를 갖춰서 그렇게 잘하면 좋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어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증거다. 증거. 증거 자료를 반드시 첨부해야지. 증거 자료 없으면은 그날 그 순간 벌써 그냥 싹 없애버리는 거예요. 처리도 안 해. 증거 자료가 없으면은. 또 신빙성 없는 증거 자료, 엉뚱한 증거 자료 이런 거 들이대면은 그 신고로서 인정을 안 해줘요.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부패 신고가 권익위에 접수가 된다. 그럼 권익위원회에서 검토를 해서 이것을 이제 조사기관이나 수사기관이나 뭐 정부 부처나 이런 감사기관이죠. 이런 데다 다 다시 이첩을 해서 조사하라고 권익위에서 통보를 해요.
그런데 이첩을 하라고 조사를 시키려면은 국민권익위원회의 그 부패방지 소위원회 의결을 거쳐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의결을 안 거치고 그냥 약식으로 어, 이첩할 사건 같이 중요하지 않고 어, 종결 처리하기는 좀 아깝고 그러면은 해당 기관에 송부를 해요. 국장까지 결재를 맡아서 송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위원회는 일단 위원회가 접수가 된다. 부패 신고가. 그러면은 우선 신고자에 대해서는 정확히 조사를 하거든요. 뭐 불러서 조사하기도 하고 와서 조사하기도 하는데 대개 조사관들이 나와서 조사를 합니다. 예, 그래서 그 어, 신고 내용이 정확한 건지 뭐 증거 자료 같은 건 정확한 건지 이래 현장 조사를 와서 좀 해요. 그런데 이제 원래는 피신고자, 그러니까 그 부패 신고한 사람, 신고한 기관이나 신고한 사람에 대해서는 안 했었거든요, 그동안. 그런데 이제 최근에 법이 바뀌어서 어, 피신고자도 이제 조사를 어느 정도 좀 할 수가 있어요. 그게 종결 처리할 건지 좀 불분명할 경우에, 어, 그런 경우에 아주 제한적으로. 그런데 이제 신고자나 피신고자 전체를 다 조사하면은 그거는 수사권을 갖게 되니까 그렇게까지는 정부에서 인정 안 하고, 어, 중요한 거는 신고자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조사를 한다. 근데 신고자한테 뭐 부담을 주거나 뭐 신고자를 닥탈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형사 피해자가 아니니까 그건 아니고 신고자에게 많은 정보를 좀 묻고, 어, 조사를 해서 이게 신고 사건이 되는지 그걸 확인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조사 결과를 이게 부패 신고 사건이 들어오면은 권익위가 육십 일 내에 보통 해당 기관으로 보내야 돼요. 그러니까 권익위에서 두 달 동안을 검토하는 거예요. 여기서 또 뭐 보완 요구 어쩌고 하면은 삼십 일을 더해서 구십 일 동안 권익위에서 최장 검토할 수 있어요. 그리고 검토를 하고 나서, 어, 위원회를 거쳐서 그 다음에 이제 각 조사기관이나 수사기관, 뭐 감사원 이런 데 너희들 조사해라. 그럼 그 결과를 통보해라 그러죠. 그러면 그 해당 기관에서 조사 결과를 처리하면은 거기도 해당, 해당 기관에서 이제 조사를 실제 할 거 아니에요? 수사기관이나 감사기관, 감독기관 이런 데서 조사를 하면은 거기도 육십 일 이내에 조사를 해서, 어, 그 결과를 권익위에 통보하게 돼 있는데, 어, 또 단서 규정에 연장할 수 있다 그런 규정을 뒀어요. 기간도 없이. 무제한으로 연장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보통, 어, 일반 사건 경우 보통 일 년 이내에 끝나는 경우가 매우 드물어요. 그래서 신고자도 신고한 거를 까마득하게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까마득하게. 그래서 이게 좀 많이 개선이 돼야 되는데 이게 이제 뭐 되게 수사기관이나 이런 조사기관이 많이 업무가 밀리니까 또 지금 검경 수사권 이렇게 분리가 되고 이제 그 독립이 되다 보니까 경찰의 일이 엄청 많으니까 뭐 수사건이 막 몇십 건씩 싸두고 막 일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때 처리를 못한다. 어떤 경우에는 뭐 이 년이 가까워도 뭐 이래 조사를 착수 못하는 경우도 봤어요.
참 그래서 어, 결국은 독촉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사기관까지 가는 거, 권익위에 독촉해서 조사기관에 빨리 보내는 거. 그게 제가 육십 일 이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최대 구십 일. 그 다음에 이제 조사기관에서도 육십 일 이내 처리를 해야 되는데 거의 못하거든, 그렇게. 그러니까 그것도 한, 어, 한 삼, 사 개월 지나면은 어떻게 조사가 됐는지 자세히 캐 물어봐야 돼요. 예, 그런 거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부패 신고의 중요한 거는 불이익 조치를 금지하게 돼 있어요. 신고자한테. 신고를 했다는 이유, 뭐 인사 조치를 해서 파면을 한다, 뭐 어디 뭐 징계를 한다, 또 뭐 어디 뭐 저기 한직으로 어디 보낸다, 어떤 인사 조치 못하게 돼 있거든요. 그 다음에 신고를 못하도록 그 강요해서도 안 되게 돼 있어요, 원래. 그런 걸 이제 알고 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신고자의 비밀 보장. 이제 이게 법 제육십사 조에 나오는데 이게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신고자에 대해서 이름을 거명해도 안 돼요. 그리고 신, 그 대충 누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신고, 누구든지 이 법에 따른 신고자라는 것을 알면서 그의 인적사항이나 그가 신고자임을 미루어 알 수 있는 사실을 다른 사람에게 알려줄 수 없고 공개 또는 보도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어, 신고자가 그 사람인 것 같다, 이렇게 추측만 하게 해도 안 된다 이거예요. 신고자가 누구다 이렇게도 안 되고 이러이러한 얘기를 하면 대충 누군지 알게끔 하는 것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철저히 법을, 법의 보호를 받는데 오 년 이하 징역, 오천만 원 이하 벌금까지 이게 받아요. 그래서 가장 엄한 죄가 이거기 때문에 이쪽 부패방지 업무 종사하는 그런 그 수사기관이나 권익위원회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신고자 보호에 아주 철저를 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어 확실하게 그걸 알고서 신고자 누설이 안 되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신분공개 동의를 해라, 비동의하라, 이걸 물어봐요, 권익위원회에서. 그러면 신분공개를 비동의한다. 그러면은 권익위원회에서 수사기관에 보낼 때 내 이름과 내 주소, 내 인적사항은 하나도 안 보여. 그럼 수사기관에서 수사를 못해. 그래서 신분공개는 동의를 하는 게 좋아요, 무조건. 동의는 한다고 해서 수사기관, 조사기관, 감독기관에서 담당자들이 내 신분을 미루어서 알 수 있게 하는 거, 이런 것만 해도 외부에 제공하면은 개들이 이 실형을 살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신분공개 비동의해서 아예 수사도 못하게 해서는 안 돼요. 이게 제도가 지금 많이 바뀌어야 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신변보호조치 요구할 수 있어요. 뭐 가족이나 내가 협박을 당한다. 그러면은 권익위에 반드시 신고를 해야 돼요. 그럼 권익위에 신고를 하면 권익위에서 검토를 해서 진짜 그렇게 실제 받고 있는지, 협박을 받고 있는지, 가족들의 안전에 위협을 받고 있는지 이런 걸 조사를 해서 어, 해당 경찰청장한테 통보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럼 경찰청장이 어, 신변보호 조치를 즉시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대개 이제 요새 보니까 스마트워치라고 그래서 어디서나 누르면 경찰이 즉시 달려오는 그런 거를 많이 제공하는 것 같더라고요. 경찰이 일일이 따라다니지는 못하겠죠. 엄청난 건, 건수가 많은데. 자, 그리고 부패 신고자는 형을 감경하거나 면제받을 수 있어요. 사법부에서. 그 다음에 이제 또 행정처분, 징계 이런 걸 감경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징계가 드러날 것 같다. 앞으로 내가. 그러면 내가 징계 처분을 받겠다. 이 부패행위가 내가 했는데 이 부패행위가 드러날 것 같다. 그래서 징계를 받거나 내가 파면당할 것 같다. 이러면은 그건 내가 그래도 신고해야 돼요. 그럼 감경받을 수 있고 면제받을 수 있어요. 그것도 하나의 전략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포상금, 보상금은 좀 더 자세히 얘기해야 되는데, 어, 부패신고의 그, 어, 권익위원회에 이렇게 제출했는데 그 돈을 환수하거나 그, 이 낭비된 돈이 이렇게 회수가 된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보상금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뭐 돈을 회수한 거는 없지만 그게, 어, 제도적으로 또는 어떤 공공기관의 어떤 재산상의 손실 방지라든지 또 뭐, 어, 부패 신고를 해서 공익의 증진을 가져왔다. 뭐 이렇게 돈은 실제 부패, 부패로 인해서 떼먹은 돈을 회수하지는 못했지만 그 신고로 인해서 상당히 공공의 이익을 증진했다. 그럴 경우에는 포상금을 지급해요. 그런데 포상금은 권익위에서 지급하는 게 아니고 해당 기관에서 신청을 했을 때 권익위에 그때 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포상금은 또 많은 액수는 아니에요. 또 나중에 이제 보상금에 대해서 별도로 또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신고자는, 어, 이렇게 환수 통보를 받으면은 최종으로 부패 신고 결과를 통보받으면은, 어, 통보를 받은 때, 어, 구십 일 이내에 보상금 지급 신청을 해야 돼요. 권익위에. 그러면 권익위가, 어, 육십 일, 늦어도 구십 일 이내에는, 어, 결정을 해서 그 지급 결정 통지서를 보내게 돼 있는데, 그 보상금은, 어, 부패신고 보상금은, 어, 일억 원 이하는 삼십 퍼센트까지 줘요. 그러니까 많이 주는 거죠. 그런데 대개 이렇게 안 주고 한 반 정도 줍니다, 보통. 그 보상심의위원회에서 그런 재량을 가지고 있어서 많이 인색해요. 부패신고 하라고는 많이 하는데 돈은 엄청 많이 깎습니다. 그래서 어떤 증거나 그런 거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어, 일억 원에서 오억 원까지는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오억 원에서 이십억까지는, 어, 십사 퍼센트, 이렇게 해서 십사 퍼센트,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이렇게 최차로다가 이렇게 누적해서 감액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게 결정되면은 그 결정서를 신청인한테 즉시, 신고인한테 즉시 지급을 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권익위원회에 그 어떻게 결정하냐, 보상심의위원회를 별도로 두고 있어요. 그래서 보상심의위원회에서 심의를 해서 전원위원회 상정을 해요. 권익위 이제 전원위원회 위원장이 있죠, 거기에.
지금 위원장은 김홍일이죠. 그래서 이제 전, 전원위원회 열네 명이 그걸 결정을 하게 돼 있어요, 최종. 그런데 이제 보상심의위원회에서 미리 다 거기서 칼질도 하고 다 증거도 거기서 다 하고 거기서 다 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보상심의위원회를 따로 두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이제 거기서 하나만 더 얘기하면은, 어, 불이익을 줬다, 부패 신고자들한테. 뭐 인사조치를 했다든지 뭐 그걸 환 박탈을 하고 뭐 상여금을 안 줬다든지 여러 그 다 일일이 연락을 안 해도 여러 모양의 불이익이 있을 때 그거에 대해서는 삼 년 이하 징역 삼천만 원 이하 벌금까지 그렇게 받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불이익 조치도 안 당하고 내 이름이 공개가 안 된다. 그걸 항상 명심하되 그걸 잘 시스템적으로 이렇게 잘 알고, 어, 이런 업무를 좀 체계적으로 아는 그런 행정사한테 의뢰하면은 여러분들이 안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입니다.